안녕하세요, 소낙비입니다. 오늘은 저도 즐겁고 여러분들도 즐거운 영상입니다. 구독자 10,000명 이벤트 결과를 발표하려고 해요. 결과 발표에 앞서 먼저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지난 월요일에 올린 이벤트 영상에 생각보다 너무 많은 참여를 해주시고 또 감동적인 댓글을 많이 달아주셔서 저는 너무 감동을 받았습니다. 죄송스럽게도 모든 댓글에 제가 답글을 달지는 못했지만 하나하나 전부 읽어보며 너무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유튜브를 하면서 어렵고 힘든 일도 많았지만 얻게 되는 것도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저에게 여러 도움을 주시는 분들, 저를 항상 응원해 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런 감사함에 조금이라도 보답하고 싶어서 이벤트를 준비했지만 제 보답은 턱없이 부족한 것 같네요. 그나마 제가 할 수 있는 게 더 좋은 영상을 열심히 만들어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거라 생각이 듭니다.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계속 소통하겠습니다. 그럼 이벤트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1등부터 추첨을 해볼게요. 1등 상품은요, 샐러드볼과 아메치스 군생입니다. 추첨할게요. 당첨자는요, S.O 파크님 축하드립니다. 2등 당첨자를 발표해 드릴게요. 2등 상품은요, 샐러드볼 대품과 청키입니다. 추첨할게요. 당첨자는 박동욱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3등 추첨할게요. 3등 상품은요, 아메치스 군생과 로즈로사 금 군생입니다. 추첨할게요. 당첨자는요, 꽃초보다 다육맘님 축하드립니다. 4등 상품은요, 아메치스 군생과 퍼프입니다. 추첨할게요. 러블리 다육맘님 축하드립니다. 5등 상품은요, 큐빅 프로스트 철화 군생과 원종 러스비 군생입니다. 추첨할게요. 예르메스님 축하드립니다. 6등 상품은 로즈로사 금 군생과 해리왓슨 군생입니다. 추첨할게요.
자스민 한님 축하드립니다. 7등 상품은요, 큐빅 프로스티 군생과 로즈로사 금 군생입니다. 추첨할게요. 최선인님 축하드립니다. 8등 상품은요, 청키와 로즈로사 금 군생입니다. 추첨할게요. 김미연님 축하드립니다. 9등 상품은요, 니크사나 군생과 큐빅 프로스트 군생입니다. 추첨할게요. 조영숙님 축하드립니다. 10등 상품은요, 아메치스와 청키입니다. 추첨할게요. 유유분님 축하드립니다. 당첨되신 분들은 모두 축하드리며 아깝게 기회를 놓치신 분들은 다음에 또 이벤트를 할 예정이오니 그때 행운을 잡아보세요. 당첨되신 분들은 이 영상에 댓글로 이메일 주소를 꼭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메일로 연락드리겠습니다. 이벤트에 너무 많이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가 이벤트 영상에 달린 댓글들을 보고 또 보고 하면서 너무 행복했었습니다. 여러분들과 몇몇 댓글들 공유하며 이벤트를 마치겠습니다. 그럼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모두들 제 마지막 멘트 다 아시죠? 오늘은 같이 한번 해볼까요? 그럼 오늘도 많이 행복하세요.